생각 고로스네. 1유성, 1유성. 제가 무적 쓸 거고. 두 개는 밟아야 돼요. 자, 유황비 저 역삼 뒤쪽에 하나는 제가 갈게요.
무적 두 개 빠져볼게요.
또, 1별, 평온. 뽀삐님은 이거 위험할 때 보고 빼세요. 제가 사인 드릴게요. 별 막으시고, 팽 빠지고,
도발했어요.
평온.
네모 쪽 B.
자, 비오는 쪽 버리고, 역삼하고 다이아 쪽으로 오시고. 지옥불 와요. 숨으시고.
돼요, 여기. 경고중이라.
바로 나와요. 다시 맞지 말고. 자, 비오는 쪽 확인하시고, 저쪽에 오자비. 블링트로 있는 쪽에 유황비 밟으세요. 하나는 어딨어.
도발했어요.
자, 별 2번 박으시고, 오수. 아이고, 이거 왜 이렇게 데미지 많이 들어?
와, 가시가 넘어오는데?
전부 양아님, 아, 저 넣어주세요, 저. 무적 써야 되니까. 다시 생겼고, 지옥불 숨으세요. 양아님 조금 이따 전부 드릴게요. 자, 삼유왕 와요, 삼유왕. 신기님 무적으로 하나 씹어주시고. 비오는 쪽 저기. 역삼하고 다이아로 오세요. 삼유왕. 삼유왕.
하나 겹쳤나?
제가 하나 먼데 있는 거 하나 들어가요, 제가.
원딜님들 좀 더 안쪽으로 와주세요.
자, 가시 보시고.
가시 좋아요. 가시 아주 좋다.
자, 3별. 무전님 참가 준비하시고.
가시, 아.
탱 빠지고. 탱 각도 나오나?
다시 왜 이래.
자, 뽀삐님도 올려요.
지옥불이에요.
네. 위치 좋으니까 잘 숨으세요. 5개인가 터질 거니까 데미지 조금 들어올 거예요.
바로 피하시고. 자, 유황비 4번. 요번에 다 밟아야 돼. 무적 없어요. 저도 없고.
<clears throat> 가운데다가 여유 되시면 좀 깔아주세요. 그 원딜님들.
자, 유황비.
가시죠.
자, 유황비 여기 가까운 데 있죠? 한 두세 명씩 들어가요. 두세 명씩 들어가. 무적 하나씩 쓰고. 쓸 사람 쓰고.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왔는데. 일단 해요. 뭐 할 수 있어요. 팽 빠지고. 자, 별 4번. 가지 생겼죠? 이게 2개짜리 역삼. 3개도 있고, 3개도 됐고. 제집 올려요, 제집. 리오넬님 치트 올려야겠다, 이거.
이거 이쪽으로 와야 돼요. 발라라면 이쪽으로.
자, 지옥불 올 거고. 지옥불이요.
잘 피해봐요, 발라라님. 아, 나이스.
바로 피하시고, 평온.
큰일 났다.
자, 요변별에 좀 두루 맞추고, 가시 없나?
집중해요. 잡아야 돼요.
생겼죠? 여기 2개짜리.
생겼어요, 지금.
개인 생명기 좀 쓰고.
아, 이거 못 버텨, 내가.
봐봐요, 그냥.
잠깐만, 발라람 죽었는데.
탱 빠져봐요. 유황비 밟고.
잡아야 돼, 이거 제발 잡자.
딜에서 그냥 잡죠? 별 6번 박으시고. 오수 올려요.
별은 박아야 돼, 별은 박아야 돼. 어.
죽으셨구나.
도발했어요, 도발했어요.
네. 마무리할게요.
나이스, 나이스. 어우.
수고하셨고. 템 이렇게 나왔는데, 뭐, 티벼도 없고, 폭풍 선물 나왔고, 천발.